강동 입주폭탄에 새우등 터진 하남 전셋값. 강동구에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늘면서 사람들이 하남시에서 강동구로 대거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남시에서 사람들이 강동구로 몰리면 당연히 하남시 전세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현상이 사람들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가 좋다 나쁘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움직이는 시장의 원리가 작용하는 것이니까요. 그럼 어떤 내용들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자, 올 초부터 강동구는 입주단지 아파트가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그럼 어디가 대기 중이냐? 1월에는 고덕동의 고덕 풍경채 어바니티, 3월에는 상일동 이 편한 세상 고덕 어반브릿지, 6월에는 길동 강동 헤리티지 자이입니다. 그리고 11월에는 1만 세대 규모인 올림픽 파크포레온으로 과거 둔촌중앙 아파트, 재건 아파트죠. 이렇게 강동구 단지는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요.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강동구 아파트 입주 물량은 풀리고 있고 신축 아파트 전세가 대거 공급되다 보니 인근 하남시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서울로 이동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인근 하남시에 거주하는 전세 수요자들이 서울 안으로 이렇게 움직임으로써 하남시 전세 가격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이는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매물 부족 현상을 보이는 것과 다르게 하남시는 거꾸로 전세 매물이 늘고 있는 상황으로 전개됐다면 이렇게 전개됐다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남시 전세 매물이 늘면서 하남시 전세 가격은 지난 2월 26일부터 9주 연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데 4월 30일 기준으로 하남시 전세 매물은 1209건으로 올 초 1187건에 비해 1.8%가 늘었어요. 이는 같은 기간 경기도에서 전체 매물이 4만 75건에서 3만 7,084건으로 7.5%가 줄어든 것과는 완전히 반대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서울의 전셋값 안정화될까? 중요하죠. 그렇죠? 왜? 그렇다면 서울의 전셋값은 안정화될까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안정화라는 의미가 뭘까요? 전세 가격이 떨어지거나 지금 이 상태로 유지되는 것이냐와 같은 질문일 겁니다. 서울 전세 가격은 앞으로도 또 지속적으로 꾸준히 오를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 수없이 얘기를 해서 여러분도 어느 정도 인지할 겁니다. 전세 가격 상승은 신규 아파트 공급이 부족하는 것과 주택 가격 상승 그리고 금리도 영향을 미치지만 중요한 것은 전세를 구하려는 수요자가 줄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시장의 원칙에 따라 증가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